오늘은 챗GPT 개발사 OpenAI의 흥미로운 현실과 도전 과제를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AI 시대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샘 알트먼과 그의 회사는 이미 소비자 시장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지만 이제는 기업 고객이라는 훨씬 까다로운 상대를 설득해야 하는 다음 스테이지에 진입했습니다. OpenAI는 소라, 영상 생성 모델, 그리고 꾸준한 챗GPT 업데이트로 대중의 주목을 받는데 매우 능숙한 기업입니다. CEO 샘 알트먼은 주간 8억 명의 활성 사용자 수치를 제시하며 연말까지 10억 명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죠. 회사의 연간 매출은 이미 130억 달러에 도달했고 연말까지 200억 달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중 70%는 일반 사용자들, 즉 챗GPT 유료 구독자들로부터 발생합니다. 이는 상당히 빠른 성장 속도이며 유료 전환율이 5% 이상이라는 점도 놀랍습니다. 하지만 이 수익은 GPU 기반 컴퓨팅 비용을 충당하기에도 빠듯한 구조입니다. 기업 고객은 지금까지 OpenAI 수익의 약 30%를 차지하고 있지만 이 시장이야말로 장기적인 수익성의 핵심입니다. 기업 고객들은 API 사용, customize된 LLM 활용, 시스템 통합, 보안 및 규제 준수까지 요구하는 복잡한 요구를 가지고 있으며 단순히 잘 작동하는 챗봇을 넘어서 ROI, 보안, 커스터마이징, 안정성을 명확하게 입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모건스탠리, T-모바일 같은 기업들과의 계약은 단순 API 호출이 아닌 콜센터 자동화, 코드 리뷰 보조, 고객 응대 속도 향상 등 명확한 투자 대비 효과가 있어야 지속됩니다. 가트너는 2029년까지 전 세계 기업 소프트웨어 지출이 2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성형 AI가 차지하는 비중은 760억 달러, 즉 전체의 3.8%에 불과합니다. 만약 챗봇과 생성형 AI가 진정으로 혁신적이라면 OpenAI와 경쟁사들이 이 지출에 더 큰 몫을 차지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샘 알트먼이 매출보다 기업 지배력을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소비자는 변덕스럽습니다. 현재 챗GPT는 유료 사용자와 엄청난 사용량을 자랑하지만 알파벳의 제미나이는 최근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해 14%까지 도달했습니다. 비즈니스는 한번 계약하면 전환이 어렵지만 소비자는 매력적인 기능 하나로 다른 모델로 쉽게 이동합니다. 따라서 기업 계약 확보는 단순한 매출이 아닌 방어적 전략이기도 합니다. OpenAI의 최대 약점은 운영 비용과 데이터 보관 방식입니다. 반면 캐나다 AI 연구소 코히어는 다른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고객의 데이터를 자체 서버에 보관하지 않으며 고객이 소유하거나 임대한 칩을 사용해 직접 모델을 실행하게 합니다. 특히 의료, 금융, 공공기관처럼 규제 민감한 산업에 유리합니다. 이 덕분에 코히어는 매출 총이익률 60% 이상, OpenAI는 약 40%에 불과합니다. 더 적은 자본으로 더 효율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고 있는 셈이죠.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앤트로픽일지도 모릅니다. 아마존이 후원하는 이 회사는 클로드 코드라는 프로그래밍 특화 에이전트를 통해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클로드 소넷 모델은 코딩 효율성, 재사용성, 비용 절감 측면에서 뛰어납니다. 프롬프트 재사용 시 최대 90% 비용 절감이 가능하며 반복 작업에 적합한 설계로 개발자 기반을 빠르게 확보 중입니다.
앤트로픽은 2025년까지 90억 달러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2026년에는 OpenAI의 성장률을 넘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OpenAI의 지배력은 서구에서 높지만 오픈소스 모델과 중국계 모델들 역시 빠르게 기업 시장을 침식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미스트랄은 ASML 등으로부터 투자를 받아 130억 달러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고, 알리바바의 쿠웬은 저렴한 가격과 유연성 덕분에 API 액세스 플랫폼 오픈라우터에서 시장 점유율 7%에 도달했습니다. 심지어 에어비앤비마저 쿠웬 기반 모델을 활용하고 있다고 CEO가 직접 밝혔습니다. OpenAI는 소비자에게 어필하는 능력, 즉 알트먼의 스토리텔링과 기술 흥행에서는 압도적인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소비자 흥행을 넘어 기업이 인정하는 ROI를 증명할 수 있는가입니다. 기업은 단기 유행이 아닌 보안성, 통합성, 커스터마이징, 가격 안정성 등 복합적인 요소로 판단하며 구매 결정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소라가 아무리 멋있고 챗GPT가 아무리 많이 사용된다고 해도 기업 회계 담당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한다면 OpenAI의 시장 지배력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샘 알트먼의 다음 행보는 대중의 박수갈채가 아니라 기업 고객의 서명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